안녕하세요, 원장님. 서울베스트의료의원 블로그 주제 중에 간의 물혹이 생활 속 간 낭종 알아보기에 대한 조회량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원장님이 이제 영상으로 간단히 설명 좀 해주셨으면 해서 찾아왔고요. 첫 번째로 질문 드릴 게 간에 물혹이 생기는 건 무엇이고 간 낭종은 무엇인가요?
흔하게 이제 물혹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사실 물혹과 낭종은 크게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물이 차 있는 혹이 생기는 거를 이제 낭종이라고 하는데, 간낭종은 최근에 검진이 보편화되고 여러 가지 의학 장비들이 발달되면서 발견되는 빈도가 점차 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검사를 하면 0.1%에서 2.5%까지도 발견된다고 보고가 될 만큼 굉장히 비교적 흔하게 발견되는 간의 대표적인 양성 질환입니다. 간의 낭종은 이제 여러 가지 원인 때문에 생길 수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이제 가지고 태어나는 경우도 있고, 후천적으로 어떤 염증에 대한 후유증 같은 방편으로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암이나 어떤 2차적인 종양의 생성 또는 변화로 발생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간 낭종, 단순 낭종은 치료를 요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때로는 합병증을 유발시키거나 다른 종양과 감별해야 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단순 낭종이 맞는지, 때로는 치료가 필요한 어떤 다른 양성 종양은 아닌지, 추적이 필요한 병변인지를 다시 한번 전문의의 상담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럼 방금 이야기해 주신 부분 중에 간 낭종 검사가 특정되는 게 어떤 게 있고 어떤 식으로 추적 관리가 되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다른 병원에서 그냥 환자분들이 제대로 된 정보를 못 들으시고 그냥 간에 물혹이 있다 얘기를 듣고 오신 다음에 저희 병원에서 검사를 해보면 정말 드물게 사실은 알고 보면 치료를 요하는 낭종이 아닌 경우도 드물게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간 낭종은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정기검진을 받거나 증상이 있어서 검사를 하다가 우연히 사실 발견되는 경우가 이제 흔하게 되는데, 보통은 초음파를 시행받으면은 쉽게 진단이 가능합니다. 대부분 치료를 요하지 않지만 때로는 추적을 해야 되는 병소가 있을 수 있는데, 역시 기본적으로 추적도 초음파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종양과의 감별이나 합병증의 유무를 조금 더 자세히 확인하기 위해서는 때에 따라서는 초음파 대신 CT나 MRI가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환자가 간에 낭종이 생겨서 실제 몸이 안 좋아지거나 이런 체감상으로 보일 수 있는 증상이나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
사실 대부분의 낭종은 증상이 없습니다. 낭종의 크기는 1cm 미만의 작은 낭종부터 크게는 20cm까지 굉장히 큰 낭종도 사실 관찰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낭종은 증상이 없지만 어떤 합병증이 동반되거나 단순 낭종이라 해도 크기가 굉장히 큰 경우에는 증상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증상이라 하면 복통이 있다거나 또 복부 압박감, 팽만감, 때로는 소화장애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는데, 어떤 그런 증상이 생기는 것도 간 낭종의 치료를 요하는 어떤 특정한 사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서울베스트의료원 간 클리닉의 특별한 장점이나 이런 걸 따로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먼저 저희는 간에 대해서 나름 경험이 꽤 많다고 자부하는 저희 소화기내과 전문의 3명이 진료를 하고 있고요. 간 낭종이 초음파로 발견되는 경우가 흔한데 저희는 부가적인 검사인 CT까지 보유하고 있어서 특정한 치료를 요하는 그런 낭종은 아닌지, 악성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는 않은지, 합병증이 동반되어 있는 낭종은 아닌지 그런 부가적인 평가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저희 병원에서는 그런 낭종에 대한 치료가 필요한 상태와 진단과 어떤 추가적인 추적까지 현재 가능한 상태이므로, 만약에 낭종이 있다는 얘기를 들으셨는데 어떤 치료가 필요한 상태인지 궁금하다, 혹은 어떤 추적을 권유받았다, 저희 병원에 오시면 내과 전문의의 진료를 이제 근거하여 그런 추적과 치료의 유무를 저희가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